태양광 시설이 무분별하게 들어서는 걸 막고자 시군마다 거리 제한을 두고 있는데 익산시가 최근 한 농촌 마을에 시작된 태양광 시설 공사를 중지시켰습니다. 거리 제한 규정 등에 맞지 않은 탓인데 서류만 보고 허가하면서 생긴 일입니다. 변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스물다섯 가구가 사는 익산시 함라면의 한 농촌마을. 이달 초부터 인근 만 사천여 제곱미터 밭과 임야에 태양광 발전시설 설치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익산시 조례를 보면 태양광 발전시설은 열 가구 이상 사는 주거지 경계로부터 이백 미터 안에 들어설 수 없습니다. 이백 미터 안에 설치하려면 주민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동의해야만 가능합니다. 익산시는 마을과의 거리가 이백이 미터, 이백 미터가 넘는다며 주민 동의 없이 지난 이월 허가했습니다. 그런데 마을 주민들이 문제를 제기하자 익산시가 실측해보니 마을과의 거리는 백구십오 미터로 이백 미터가 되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 뭐 시 직원들, 그 업자 이제 와서 막 야단내고 이제 그 거리를 새로 쟀어. 거리를 재니까 이백이 미터가 못 돼요.
주민 동의도 없었던 만큼 결과적으로 설치 불가 지역인데 익산시가 허가를 내준 셈이 됐습니다. 사업자 측이 마을과의 거리가 이백이 미터라며 허가를 신청했는데 이를 근거로만 판단했다는 겁니다.
그 부분은 일단은 저희가 현장에 나가가지고 직접 뭐 측량을 하거나 지금 현재는 그러고 있지 않은 실태입니다.
익산시는 또한 허가하지 않은 성토 작업을 했다며 사업자 측에 공사 중지와 함께 이달 말까지 원상 복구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사업자 측은 익산시가 적법하다며 허가를 내줬는데 이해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허가난 상태에서 공사 중지를 하면 수긍할 수 있겠냐며 현장에 맞게 공사를 진행한 뒤 추가로 설계를 변경하려 했다고 밝혔습니다. JTV뉴스 변한영입니다.